여러분, 안녕하세요. 유랑입니다. 네, 6트째 한 6번이나 이걸 하고 있어요. <laughs> 내가 왜 이리 오랜만에 돌아왔을까? <laughs> 먼저 그러면 말할 게 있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봬요. 한 1년 만이죠? 1년 만에 들어왔네요, 진짜. 왜 이리 늦게 들어왔을까요? <laughs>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번에는 구매 영상이 아닌 판매 영상으로 돌아왔어요. 네, 직접 제가 제작 물품을 한 거 판매 영상이고요. <laughs> 그러면 소개해 드릴게요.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, 먼저 소개해드릴 물품은 인스입니다. 10 곱하기 10이고요. 예, 이 한 칸에 2cm라 생각하시면 돼요. 10 곱하기 10이고 사이즈는 재질은 투명, 한 세트에 9장 들어가고 2,000원입니다. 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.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자, 다음 도안은 펭귄입니다. 펭귄? 이러면 어떻게 엽서입니다. 그러면 해보자면 펭귄, 하프물범, 북극곰 이렇게 한 장씩 세 도안이 들어가고요. 이렇게 들어갔을 때 1,000원입니다. 만약 한 도안으로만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말해주시면 한 도안으로만 사실 수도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봤을 때 펭귄 이렇게 있고 하프물범, 북극곰 이렇게 세 동물들로 만들어져 있어요, 도안이. 그리고 엽서의 뒷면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양면이고요. 재질은 반 누보지입니다. 사이즈는 9cm예요. 이렇게 글씨 이렇게 끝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색깔 포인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연필도 써져요. 제가 이거 재질 고르면서 제일 중요하게 본 게 연필 써지냐였어요. 이렇게 연필도 써지고요. 이렇게 귀여운 <laughs> 아이들입니다. 다음은 실 스티커입니다. 자, 이렇게 포장이 되어 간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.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얘는 이렇게 칼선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우표 모양이에요. 아마 제가 여기 띄워드릴 것 같은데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이즈는 6 곱하기 15입니다. 6 곱하기 15이고 가격은 한 장에 1,200원이고요. 얘는 10장 사시면 9,000원 해서 장당 900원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. 띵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아, 맞아. 이거를 제가 실제로 쓰는 그런 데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학생증이 있고요. 이렇게 폰 케이스고요. 이렇게 붙여서 쓰고 있어요.
<laughs> 귀엽고요. 생각보다 귀엽다는 거지? 당연히 귀엽죠. 칼망치님 도안인데 귀여워. 보여드리자면 빰! 이렇게 일괄 물품이고요. 얘는 인스 2,000원, 엽서 1,000원, 실 스티커 1,200원에서 원래 가격은 <laughs> 4,200원인데 200원 할인해서 일괄로 하시면 4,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오는데 많이 힘들었어요. <laughs> 이거 하는데 정말. 다음은 이제 특전 물품입니다. 목소리도 나가고 있어요. 왜지? <laughs> 설명해 드리자면 제가 이제 오픈 카톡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안내해 드릴 건데, 먼저 오픈 카톡에 제일 먼저 들어오시는 분, 입금 제일 먼저 해주신 분 두 분께 특전 두 개를, 여기도 두 개를 <laughs> 드릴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게 같은 분이다, 카톡 들어오시는 <laughs> 누구냐 이거, 카톡 들어오시는 분, 입금 제일 먼저 하신 분이 두 분이 한 분이다, 만약 같은 분이다 하시면은 그분한테 하나씩만 드릴 거예요. 하나씩만. 그러니까 뭐 <laughs> 원하시는 대로 입금 먼저 하시던지 뭐 그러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문의도 제가 카톡으로, 오픈 카톡으로 따로 안내해 드릴게요. 만약 아니 댓글로 물어보셔도 돼요. 댓글로. <laughs> 설명창도 봐주시고요. 그러면 특전을 한번 소개해볼까요? 핀버튼, 그리고 이렇게 누텔라 스패츌라입니다. 핀버튼은 사이즈 3.3 개별 포장되어 있고 무광입니다. 엄청 작아요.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? 그 다음에 얘는 그 있잖아요. 식빵. 만약에 얘가 식빵이라고 하면, 빵이라고 하면 이렇게 잼을 퍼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바르는 거. 펴발라주는 그런 아이고요. 이렇게 두 가지 상품이고, 배송비는 이제 일단 필수로 보셔야 될 게 아마 설명창 있어요. 밑에 그거 더보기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알려드리자면 우편은 600원이고요. 최소. 많이 하시면은 쭉쭉 올라가요. 많이 하신 분은 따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, 제가. 그 다음에 준등기는 1,500원 고정이고요. 얘는 엄청 대량은 아마 못 가요. 무게 제한이 있어서. 그 다음에 택배는 3,500원이고요. 일단 보통 거의 다 3,500원으로 갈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편의점 택배 cu, GS25 다 됩니다. 1,600원부터 시작하고요. 개별 안내 해드릴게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제 소개가 다 끝났습니다. 드디어. 정말 이걸 내가 오래 찍고 있다. 요래요래 요래요래. 따단.
자, <laughs> 이렇게 판매 영상을 오랜만에 들고 온 유랑이었습니다. 여러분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으려나? 구독자도 줄었고 당연하긴 해요. 근데 이 영상이 많이 퍼져서 많이 팔렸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<laughs> 최대한 빨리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.